와, 이런 빡센 마케팅. 헬창 형님들, 멸치 동생분들 지갑 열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고 있습니다. 이러한 문구들을 달고 판매되고 있는 영양제 베타알라닌, 정말 효과 있을까요? 우리가 근력운동 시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게 되면 가장 대표적인 체내 에너지 대사의 부산물인 수소이온들이 근세포 내에 축적되기 시작하고, 이는 곧 근피로를 유발하죠. 베타알라닌은 이러한 수소이온들의 축적에 대한 완충작용을 해줄 수 있는 카르노신이라는 분자 생성을 위한 키 플레이어로서 결과적으로 베타알라닌 복용이 근피로를 지연시켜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는 문구 아래 여러 영양제 회사들이 마케팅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베타알라닌을 장기적으로 복용하며 근력운동을 진행하였을 때 실제 근성장과 근피로 개선에 도움이 되는지를 확인해봤습니다. 헬스장 구력이 상당한 젊은 남성 스무 명을 데려다가 열 명에게는 베타알라닌, 나머지 열 명은 플라시보 그룹으로서 위약을 복용시키며 팔 주간 근력운동을 시켜봤죠. 그 결과 위약을 복용시킨 플라시보 그룹과 베타알라닌 복용 그룹 간에 팔 주 동안 진행된 근력운동으로 인한 근성장은 관찰할 수 있었으나 베타알라닌 복용에 따른 그룹 간 차이는 나타나지 않았죠. 가장 중요한 근피로도 개선의 효과는 어땠을까요? 근피로도 검사는 일정한 템포로 원 알엠의 육십 퍼센트의 강도로 실패 시까지의 반복 횟수를 측정해봤는데 글쎄요, 두 그룹 간 차이는 아예 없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최대 근력을 반영하는 원 알엠 또한 당연히 차이가 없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근성장을 위해서는 운동 볼륨이 점진적으로 증가해야 하고, 이 운동 볼륨이 늘기 위해서는 반복 횟수의 증가가 중요한데 팔 주 동안 꾸준히 추적해본 결과 두 그룹 간 총 운동 볼륨에도 차이가 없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이 베타알라닌에 대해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보며 어떠한 과학적 원리를 바탕으로 영양제 회사들이 헬창 형님들과 멸치 동생분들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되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뜨끈하세요.